예, 안녕하십니까. 리노의 동경프로 빠친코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미나크투님의 영상이고요. 예, 심포기어입니다. 예, 심포기어 뭐 지금 칼이 꽂혀있죠. 예, 저도 뭐 특별한 설명보다는 이 구독자분들 영상은 최대한 처음 보는 이제 이 다른 분들하고 같은 조건에 의해서 보려고 이제 최대한 저도 편집할 때 안 보고 편집을 하거든요. 예, 그대로 그냥 타임라인에 깔아놓고 저도 처음 보는 영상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도 뭐 어떤 설명 위주의 방송이라기보다는 이제 아, 이런 느낌의 아, 이게 맞을까 말까 과연 그거에 대한 어떤 좀 구독자로서의 이제 영상을 보는 느낌으로 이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멈춰있죠. 계속 멈춰있어요. 예, 멈춰있을수록 셉니다. 예, 계속 멈춰있고 고장난 거 아닙니다. 이거. 저도 처음에는 이런 연출들이 초창기에 막 7, 8년 전에 나오기 시작했을 때는 고장난 줄 알았어. 그 기계가 미쳤네. 기계를 쳤지 이제 이렇게. 아이고, 그러니까 갑자기 근데 이렇게 리치가 나와. 예, 이게 그러면서 지금 기지렌 3으로 넘어갔고요. 예, 깍지 한번 껴주고, 예, 노래 한번 불러주고, 예, 셉니다. 세. 예, 세요. 예, 제가 지금 확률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맞지 않을까. 예. 그런데 이 심포기어가 진짜 호불호가 확실한 다이라서 진짜 맞으려고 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맞아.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맞고, 그냥 흰색 달리기로도 맞고, 진동 한 번도 안 하는데 맞고, 절창 안 들어가도 맞고, 막 자기 마음대로거든. 그런데 안 맞을 때는 이게 절창이 떠도 안 맞아. 금색 절창 떠도 안 맞고 92%도 안 맞는 그런 다이인 게, 이게 지금 확실히 프리미엄으로 레인보우가 안 나와졌기 때문에 이제 뭐 100%라고는 할 수 없지만 솔직히 홀에서 뭐 이 정도 다 기대하지 않습니까? 지금 버튼을 계속 누르고 계신 것 같은데 소리가 계속 나네. 근데 요새 보내주시는 것들 보면 물론 이것도 꽤 됐어요. 보내주신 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뭐 바쁘고 이래서 지금 뭐 일단 볼게요. 예, 나 아직 몰라요. 예, 부활이 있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설마 아 진짜 이런 안 맞네요. 설마가. 일단 빨간색 달리기. 예, 세죠. 뭐 밑에 일단 버튼을 못 봐서 이게 지금 진동이 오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셉니다. 예, 예, 기질에는 넘어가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뭐 절창 92%도 세는 그런 다이. 그리고 맞을 때는 어이없이 맞는 다이. 그러니까 인기가 있는 거예요. 예. 무조건 세야지 맞는 그런 다이들은 인기가 없어. 기본적으로. 약할 때도 맞아주고 셀 때도 맞아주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아타리가 되는 경우가 나와야지 이게 다이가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옛날부터 그런 것 같아요. 예. 지금 네 번째 또 태감이 보류가 들어와 있네요. 지금도 뭐 빨간색 달리기니까 충분히, 예, 뭐 사실 진동이 왔겠죠. 예. 진동이 왔을 거예요. 예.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리아 리치로 왔는데, 예, 예, 빨고 내려주고, 오케이. 자, 절창 가지고 이제 후반 리치 들어갑니다. 마리아에. 아, 근데 이게, 아까보다 훨씬 약하거든, 솔직히. 예. 아까 그 검 나와 있는 그 다마보다 훨씬 약해. 솔직히. 이게 지금 커트인 흰색인데 지금 맞아버렸어. 이게 신폭이 이렇다니까. 예? 물론 지금 진동이 얼마나 왔는지가 확인이 안 돼서 모르겠지만 신폭이 이런 다이에요. 예. 언제 어떻게 어디서 무엇을 왜 맞는지까지 모른다니까. 그냥 왜 맞는지 알 수가 없어 지금. 아까 보면 그냥 화면만 보면 물론 이 바이브가 왔는지 안 왔는지도 중요한데 지금 세 번째 다음 리치 들어가서 세 번째가 이제 파란색 다마. 예, 이 두 번째 보류가 파란색 아직 뭐 바뀌는 건 없죠. 예, 그런데 초록색으로 바꿔줬어. 초록색으로 바꿔주고 또 오른쪽에 보면 어떤 연출이 나오고 있는데, 예, 또 변화야. 예, 빨간 다마야. 어씨, 빨간 다마. 저도 아직 한 번밖에 못 봤습니다. 빨간 다마는. 빨간 다마 잘 오나? 잘 안 오는 것 같은데. 빨간색 달리기는 뭐 자주 오는 편인 것 같아. 근데 빨간색 다마는 저 한 번밖에 못 봤어요, 지금까지. 일단 뭐 각 이 주인공들이 한 번씩 나와주면서 이제, 예, 어디로 갈 것인가, 예, 리치를 고르게 되는데, 예, 빨간 다마이기 때문에 뭐 기대를 해볼 만 합니다. 저도 이제 신포기어는 솔직히 모르겠어. 예. 예, 지금 근데 과일문이 떠졌고요. 과일문이 떠졌으면 막 맞아야죠. 예. 지금 한번 빨아 제끼고 내려오고, 예.
빨간색 플러시까지. 지금 뭐 셉니다. 예, 리치 자체는 그렇게 올라가진 않았는데 지금 일단 과일 게키아스가 나왔기 때문에 뭐 거의 셀 수가 없어요. 이 타이틀에 이 과일 붙으면은 상쿄다이는 거의 안 셉니다. 예. 어이씨가 뭐야, 샜네? <laughs> 와, 샜네. 아니, 부활도 없었어요, 미나크트님. 아니, 저게 샌다고? 원래 영상이 지금 잘렸어, 여기서. 지금 다른 리치로 들어가서 지금 태가미 리치인데, 아니, 부활 안 해줬어.
まだ戦える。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何を支えに立ち上がる。何を握って力と変える。成り渡る不快な歌の
아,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뭐, 일단 안 맞았어요. 예. 과일 타이틀이 안 맞았어, 일단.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다이라는 거야, 이제. 일단 태가미, 예, 왔고요. 지금 뭐 뒤에서 금색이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스토리 모드의 어떤 기지렌이 발동이 되고 있어요. 예, 저는 이 스토리 모드에서 기지렌 3까지 갔을 때 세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왜 그럴까? 나는 이 연출에서는 한 번도 안 세봤어. 이게 스토리 모드가 좀 센가? 퍼센테이지를? 뭐 지금 뭐 이상한 볼펜 같은 게 나왔는데 약간 야한 기구, 아, 아닙니다. 예. 일단 뭐 스토리 모드로서 뭐 한번, 예, 내려와 주겠죠. 예, 당연히. 이제 후반 리치를 가고, 이제 뭐 70억 리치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저는 지금 굉장히 약해요. 예. 아까 리치들에 비하면 거의 제일 약한 게 아닌가. 예. 그런데 저는 이 스토리 기지렌에서 센 적이 없어, 희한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예, 맞았죠. 보세요. 저도 그래요. 이게 맞을 짬밥이 아니에요, 방금. 예, 지금 내려와 주시고 계속 가면 갈수록 찬스입니다. 아, 뒤에 검이 있네 또. 제일 첫 리치도 이 비슷한 뭐 검이 있었죠. 근데 셌어요, 제일 처음에는.
네, 당연히 서겠죠. 예, 설 수밖에 없고요. 뭐야? 왜 이래? 아, 지금 내가 잘못 봤구나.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아, 검이 들어간 지 않는데 이제 검이 보류가 이제 들어왔어. 예, 지금 프리미엄 스테이지 들어왔어요. 뭐 100%입니다. 아, 예전에는 이런 프리미엄 스테이지 들어가면 이제 막 기지렌 하면서 막 조금 뭐냐, 이 여자 주인공들은 약간 뭐 뭐랄까 뭐 수영복 입고 나서 뭐 그런 기지렌이 발동되는 그런 막 다이들도 많았었는데, 이 심포기아는 뭐 약간 귀여운 느낌의, 아 근데 이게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절대 이런 느낌이 아니던데, 살짝 멋있는 그런 느낌이던데. 예, 바로 맞죠. 예, 프리미엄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바로 맞습니다. 예. 일단 뭐 이렇게 아타리 영상, 뭐 하즈레 영상 보내주신 미나크투님 감사드리고요. 예, 많이 보내주세요. 지금도 계속 편집 중이고요. 예, 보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